띠뉴의 기지에 쳐들어가서 이렇게 죽여야 되겠어. 스타 녀석 어디지? 스타 녀석 빨리 죽여야 하는데.
내 총을 안 좋아. 이 총이 좋지.
드디어 시작이야.
발사! 에? 안 터져버렸네.
이때다 스타 맞아! 응? 안 싸워버렸는데 나도?
그냥 총으로 때려서 잡자.
나도 때려서 잡아야겠어. 살려주세요. 하하.
아!
넌 이제 수갑으로 갇혀야 해. 손들어!
안 돼. 안 돼.
네 이러다가 또 풀면 죽을 줄 알아.
알았지.
너 따라와 이놈이 진짜.
알았어.
내 기지로 따라가야겠군. 이제 곧 내 기지에 도착한다. 날 따라와라.
알았으니. 빨리 따라와.
네. 야, 내 기지다. 저 의자에 앉아라. 의자에 이제 앉았군. 이제 죽어야 한다. 손들어.
아니 이렇게 되잖아.
손들어라. 손들어. 응. 아! 아! 띠뉴의 승리다. 아하하하하.